저희가 어, 홍보를 돌 때 와 멋진 청년을 한 명 만났습니다. 우리 학생이죠?
정말 끼쟁이에요.
네네.
오. 우리 홍보하면서 만났던 색소폰 소년 바로 그러죠, 그러죠.
바로 무대로 모시죠. 예예.
오!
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 기장 예빛고등학교에서 온 회장 도유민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이야, 아니 근데 사실 색소폰 뭐 앞전에 테스트로 많이 인사드렸잖아요. 근데 또 갖고 올라왔네요.
네.
한 번 더 제대로 보여드리려고.
오.
본인만의 진짜 장기 제대로 보여준답니다. 색소폰 공연 바로 시작합니다.
네.
와. 자, 일단 세팅을 해야 되죠.
야, 야 이거는 뭐예요?
아, 마이크 거치됩니다.
야, 옆, 옆구리에 칼 차는 거 있어. 칼 차는 거.
아, 그래요?
칼 차서 이렇게 넣는 거. 칼집 같은 거.
와.
헛!
<laughs> 좋죠.
야, 좋은데?
좋죠. 아, 요즘에는 다 선수예요.
야, 야, 인간 칼집 좋은데? 나 칼집, 나 칼집.
어, 예. 자, 체험학습까지 쓰고 온 우리 색소폰 소년 과연 선곡!
임영웅 씨의 사랑해요 그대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와.
F키로. 너무나 고마운 사랑, 너무나 따뜻한 사랑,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내 맘속에 그 사랑. 나 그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고 그런 당신 내 곁에 있어.
무대를 즐기네. 저봐, 저봐. 긴장 하나도 안 하잖아.
그대는 나만의 사랑, 그대는 나만의 행복. 세월 가도 영원히 당신은 나만의 사랑. 사랑해요 그대를, 사랑해요 그대를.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.
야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야, 와, 뭐야?
어, 춤도 잘 춰.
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유민이 잘한다.
자, 과연 구십팔 점을 넘을지요? 축하드립니다. 구십구 점 영일삼 점.
감사합니다.